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요, 저희가 촬영할 때 왜 야당동 속의 야당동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서 그 밖에 외관이 라임스톤으로 다 이루어져 있는 이제 고급 주택 밀집단지 안에 있는 이제 현장인데요. 여기는 운정역까지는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안쪽 동이다 보니까 운정역까지 도보 한 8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뭐 추후 완공된 스타필드 빌리지도 그 정도 시간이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단지 여기 이제 바로 앞에 여기 보이시는 흰색 건물이 넷플릭스 촬영 세트장 스튜디오입니다. 그 이제 굵직한 호재들이 직접적인 반영이 되는 곳이다 보니까 이곳이 이제 금액적으로도 이제 무겁기도 무겁고 어느 정도 금액이 나가는 현장이에요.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방이 5개, 욕실이 3개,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야외 단독 테라스가 있는 현장인데, 이제 저희가 이제 특가를 주로 위주로 많이 촬영을 해드렸는데, 여기는 이제 막 복층을 꾸미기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상, 이제 신규 현장의 이제 복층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이제 좀 고급 주택이면서 역도 가깝고 좀 좋은 집을 찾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저희가 촬영을 좀 나왔어요. 여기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5억 초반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평수가 70평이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집이 크다라는 것도 좀 반영이 되다 보니 이제 이 정도 금액은 생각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생애 최초로 오신다라고 하시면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1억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의 집 내부 한번 꼼꼼히 봐주시고요. 나는 역도 가까우면서 고급 단지 내에 있는 70평짜리 좀 좋은 복층 하나 해보고 싶다, 뭐 요렇게 생각하시는 시청자님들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세요. 역시나 저희가 이제 모든 현장들이 웬만하면 다 사장님들과 친합니다. 어느 정도 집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어느 정도 이제 또 얘기를 나눠볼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좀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선 집을 나와서 한번 보셨으면 하네요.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고급주택 단지 내에서 이제 유일하게 볼 수가 있는 복층 세대로 나와봤어요. 실장님, 고급주택 단지 내에 있으니까 다르긴 달라요. 이미 이쪽 view부터 다르죠?
네.
보세요. 우리가 현장 다니면서 복층 이쪽을 벽으로 안 막고 이렇게 마치 펜트하우스의 창처럼 이렇게 큰 창을 낸 곳이 있었나요?
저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여기는 그냥 넷플릭스 촬영 세트장 구경하라고 내놓은 창 같아요.
음,
네, 정말 앞에가 뻥 뚫려 있고 시야적으로도 좋으니까 아마 이렇게 해주셨겠죠.
네.
그리고 저희 시청자님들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게 진짜 여기 세대를 가져가야 됩니다.
맞아요.
여기 앞 공간이요.
음,
택배도 놓을 수 있고 은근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쵸.
유모차도 놓을 수 있고요.
음,
네, 정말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있을 때 하셔야 돼요. 여기 일대의 복층은 대부분 다 계약이 됐습니다.
네.
자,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자, 키 큰 신발장인데 정말 넓은 키 큰 신발장이 3칸. 층고가 높아서 맨 위쪽에다가 저렇게 또 그 선반을 또 넣어놨어요.
오,
네, 그리고 여기 왼쪽에도 3칸, 아래쪽에도 3칸, 매립 선반에 아래쪽 띄움 시공의 간접 조명만 양쪽으로도 또 넣어놨어요.
네.
그리고 이 중문이요. 자, 자동문입니다. 이 푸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나오고요.
음,
가까이 왔을 때 여기 센서에 의해서도 열리기도 해요.
저 이거 좋아요. 음, 네.
자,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1번 방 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1번 방입니다. 남향이고요.
네.
채광도 괜찮고요. 층고 진짜 높다.
네.
자, 여기는요, 모든 옵션 사항은 동일해요. 그래서 뭐 이중창호, 뭐 실크벽지, 강마루, 그리고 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한번 비춰만 주시겠어요? 미니 드레스룸이 또 있기 때문에, 네, 또 요즘에 많이 손님들 트렌드에 맞춰서 또 이렇게 다 각 방에 또 이런 걸 만들어 주셨네요.
음, 네. 어, 좋아요.
네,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이제 저희 2번 방 볼 건데요. 자, 2번 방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여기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여기 지금 바람 잘 들어온다. 네, 아, 층고가 진짜 높다.
음,
자, 여기 이렇게 안쪽에는요, 또 이렇게 붙박이장 시공을 해놨어요. 자, 각 방에 또 붙박이장 어떻게 놓냐 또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는 집이에요.
와, 오. 네.
그죠? 자, 여기 모든 구성은 다 똑같고요. 저희는 그대로 안방으로 갈게요. 안방. 오늘은 방부터 먼저 다 설명을 끝낼게요.
네.
자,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아, 막힘이 없네요. 채광도 좋고요.
오, 네.
일단 여기 고급단지 내에 있는 현장들은 대부분 레이아웃이 비슷한데 방이 큽니다.
네, 방이 커요.
진짜 방도 크고요. 다 구성도 다 비슷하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아, 여기가 조금 남달라요. 진짜 여기가 화장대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이 파우더 공간도 진짜 넓게 잘 해놨고요.
네.
의자 스툴만 하나 놓으시면 돼요. 이 수납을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지? 수납도 너무 좋게 잘 만들어놨고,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오,
여기 안쪽 끝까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부부 사계절 의류가 다 들어가요.
와, 네.
네, 만약에 이게 사계절 의류가 다 부족하다.
부럽겠죠.
아, 그냥 부러워요.
부러워요.
네. <laughs> 자, 여기 거울도 큰 게 있어서, 네, 이렇게 스타일 체크할 수도 있고요.
<laughs> 음.
아, 그렇죠. 저기에다가 옷이 모자라요 하면 이제 부럽지 뭐.
네.
네, 자, 이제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이 일단 저는 여기 좋은 게, 저는 이 폭을 좋아하잖아요.
어, 네. 네.
저 움직임도 너무 괜찮고요. 샤워 부스로 해놨습니다.
음,
네, 그리고 코너 선반, 해바라기 샤워기, 도기 배치도 괜찮고, 네, 수납도 잘 넣을 수 있어요.
네. 아, 네.
여기가 안 그래도 개방감이 좋은데 층고가 진짜 높다.
음. 그러니까 저 오늘 좀 힘드네요.
네, 고급 단지 내에 있는 현장 중에서는 층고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층고가 너무 높아서, 아, 이렇게 층고 높은 집은 제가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실장님 키를 챙겨와야 되는데 못 챙겨왔어.
네. 그러니까.
자, 여기 이제 공용 욕실이에요.
음.
안방 욕실하고 구성 똑같고요. 거의 사이즈도 비슷해요.
네.
와, 진짜 욕실도 잘 해놨죠?
아, 네.
네, 샤워 부스로 똑같이 해놨고요. 도기 배치도 다 똑같고요.
음.
자, 그러면은 주방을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여기가 주방이거든요. 자, 주방도 괜찮죠?
음. 네.
네, 주방에도요, 딱 쓰임새 좋게 해놨고, 이런 것도 좀 잘 해놨다. 네, 여기 실장님 여기에다가 또 술 채울 거잖아.
어, 네. 저는 술을 안 놔요. 못 마시니까.
<laughs> 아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자, 여기 이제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 자리 이렇게 잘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위에 이제 선반 같은 것도 수납 공간도 널널해요. 여기에 이제 광파 오버레인지가 들어올 거겠죠.
음.
네, 그리고 여기 콘센트도 잘 빠져 있고요. 주방창이 나 있어서 일단 맞통풍이 돼서 환기적으로는 좋습니다.
자,
예, 그리고 여기에는 식기세척기가 또 들어올 거예요.
네.
밥솥 자리는 여기에 있고요.
네.
여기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네, 그리고 하이라이트 하나에 인덕션 두고 매립후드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주방 옆 다용도실도 와, 아, 아니요, view 때문에요.
음. 아, 아, 저는 층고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층고가.
이야, 여기가 그냥 아니 어쩌다 보면 여기 연예인들이나 촬영하는 거 구경도 할 수 있겠는데?
어, 어, 그러니까요.
직관하겠는데요? 네, 여기 우리 그 연예인들 분 많이 오잖아요. 촬영 감독님들도 요즘 계약 많이 하고.
네.
네, 자, 여기 워시타워 그대로 놓으시면 돼요. 탄소 코팅이 진짜 두껍게 들어갔고요.
네.
여기 문은요, 그 로스 공간 나지 않게 포켓 도어로 해드렸어요.
어,
네, 그래서 열고 닫았을 때 그거 쓰임새 그 못 쓰는 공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쵸.
네, 한번 거실 볼게요. 자, 여기 재밌네요. 마그네틱 레일 조명을 한 줄로 썼어요, 일단.
어, 네.
네, 그래서 이 조명도 되게 괜찮고, 여기 또 실링 팬이 들어가 있는데 우물형 천장을 2단으로 목공 시공 인테리어를 따로 별도로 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요. 특이하다.
그래서 되게 재미있어요. 손 많이 가는 걸 하셨네요.
네.
이 부분은 손 덜 쓰고 가격 좀 내려주지.
음, 네.
<laughs> 자, 전열 교환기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주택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오늘 보통 특가나 할인 매물을 많이 촬영을 하는데, 그래도 우리 시청자님 중에 또 고급 주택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음, 그쵸.
예, 그리고 다 구성 똑같아요.
음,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비디오폰에, 그리고 주방, 거실만 이용하는 보일러도 조절기, 그리고 조명 스위치 되어 있고요.
네.
거실이 일단 와이드한 거실이에요.
네.
사이즈가 워낙 크고 좋아가지고 딱 이쪽에 한쪽에 계단을 예쁘게 딱 놨네요.
음, 네.
네, 그래서 손잡이도 있고 이렇게 복층 올라가서 저희가 이제 복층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자, 복층에서 만날게요.
네.
자, 저희는 이제 복층 공간으로 올라왔어요. 야, 70평 복층이 진짜 되게 빨리 계약이 되다 보니까 진짜 저희도 오랜만에 봤잖아요.
네.
확실히 개방감이 다르네요. 네, 1번 방부터 볼게요.
다르죠. 음.
자, 여기가 이제 복층이 1번 방이에요. 아래쪽 수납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어, 네.
기본적으로 만약에 식구가 많아서 각방을 써야 된다 하면 여기 침대 하나 놓고 또 내가 쓸 거 하나 놓고 이 정도는 돼요.
어, 네.
창도 나와 있고요.
음.
여기도 일단 보일러예요. 다 각방 개별 온도 조절기예요.
음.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 방이 이제 조금 식구가 많으면 싸울 수도 있어.
네. 어, 이방 갖겠다고?
자, 네. 자, 이 방이 이게 다가 아니라, 자, 여기 보면 또 안쪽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어, 네.
근데 제가 앞전에 우리 그 앞에 현장 복층 그 계약할 때도 보니까 이거는 저희가 드리는 건데 이거는 따로 사이즈에 맞춰서 목공으로 인테리어를 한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딱 이렇게 놔드렸어요.
네.
빼야 되면 빼드리기는 합니다.
네.
네, 요거 다 인테리어 다 해드렸고, 이 방은 진짜 너무 잘 빠졌다.
네.
네, 그리고 여기 벽걸이 에어컨도 좋은 걸로 잘 들어가 있네요.
네.
네, 자, 요렇게 복층 욕실도 한번 볼게요. 오, 아니 복층 욕실에 욕조 봐봐요.
어, <gasps> 욕조가 뭐예요, 이거?
이거 욕조 진짜 몸 담그고 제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아니, 그러니까요.
네, 진짜 목조 괜찮죠?
오, 되게 깊은데?
네, 그리고 여기 환기창 나와 있고요.
음.
실장님 여기 계약하실래요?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저요? 아니, 저, 네.
아, <laughs> 욕조만 좋아하는 거야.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수전도 잘 나와 있고요.
네.
자, 옆에 또 볼래요? 또 보조로 쓸 수 있는 보조 싱크볼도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쓰시면 되고, 아, 진짜 여기 70평 정도 되니까 진짜 복층이 이렇게 다 잘 빠지죠.
음,
아, 이렇게 또 앉아서 쉴 수도 있고요.
음, 네.
창도 잘 나와 있고, 복층이 층고가 높다라는 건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되는 게 스탠드 에어컨이 들어와 있어.
네. 음,
야, 이거 하나 틀어놓으면 금방 시원해집니다.
그쵸.
자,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TV를 또 달아놨어요.
네.
딱 여기 앉아가지고 와, 딱 넷플릭스 촬영 세트장 뒤에 있고 딱 여기서 또 TV 시청하면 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 음,
보일러 온도 조절기 진짜 많이 나눠놨고요. 저희는 이제 여기 야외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오, 네.
자, 테라스가요, 보통 이 정도까지는 공사를 안 해주거든요. 여기 바닥 공사 다 해놓고 수전 잘 빠져 있는데 여기 벽도 보세요.
오, 네. 오,
라임스톤으로 다 외관을 만들다 보니까 이런 벽면도 되게 고급스럽고 좋죠.
네. 맞아요.
자, 여기서 고기 굽고, 아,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면 됩니다.
아우, 너무 좋겠다.
예, 제가 오프닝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집순이 하우스에서 정말 오랜만에 아니, 거의 뭐 최초인가?
네. <laughs>
<laughs> 아, 왜냐면 그동안 계약이 됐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소개시켜 드릴 방법이 없었는데, 자, 여기 고급 단지 내에서 볼 수 있는 70평대 복층은 이제 여기가 유일하다는 거, 그걸 한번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자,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자, 여기는 정말 찾으셨다, 나한테 맞다 하시는 분들 꼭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